자, 이어서 이제 팔 번 문제 볼 텐데 이 문제 또한 마찬가지 어렵지 않아요. 현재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라고 했어요. 여기까지는 잘 몰랐는데 상대방이 영부터 파이까지는 말이야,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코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코사인 이엑스 플러스 일이다 설명돼 있어. 그럼 첫 번째, 가를 먼저 정리해보자. 그러면 현재 영부터 해서 x가 파이까지는 기본적으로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코사인 이엑스 플러스 일이다 라고 설명돼 있어요. 그럼 이 내용부터 먼저 알아야 되죠. 함수식은 있는데 미정계수가 없으니까 이건 완벽한 데이터예요. 그러면 현재 살짝 그림 한번 그려봅시다. 현재 여기서 딱 보는 순간 먼저 삼각함수의 그래프 그릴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주기죠. 그러면 이엑스의 주기가 얼마다? 이 파이. 그러면 x의 주기는 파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코사인 함수는 무엇보다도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되는 그래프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마이너스가 앞에 붙으면 이 그래프는 그래프 모양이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럼 마이너스 일하고 일인데 현재 우리가 원하는 그림은 요 그림이었죠. 이렇게. 자, 그런데 이 그래프를 다시 얼마만큼? 일만큼 올려주세요 라고 한다면 아마도 이 그래프는 이런 식의 모습을 갖출 거야 라는 걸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설, 어, 살짝 지우고 완성품을 한번 그려보자고요. 그러면 현재 우리가 원하는 건 이렇게 만들었을 때 영부터 파이까지는 말이야, 그래프의 개형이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가는 이런 모습을 갖춘다. 그럼 여기 값이 얼마야? 바로 이다라고 설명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가는 여기까지 이제 옵션을 설명하면 끝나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나를 봤어요. 나를 봤더니 에프엑스는 현재 이 곱하기 f의 x 플러스 파이예요. 이거 뭐야? 하나의 시간에 함수 표현이 몇 개? 두 개가 있다. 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한번 살짝 정리해 보면 f의 x 더하기 파이는 말이야, 기본적으로 넘겨주면 마이너스 에프엑스, 거기다가 요 숫자 일을 넘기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자, 이 얘기는 뭐죠? 아, x축으로 얼마만큼? 현재 영 넣어주면 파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x축 어, f파이라는 값은 기존의 에프 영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배. 다시 말하면 현재 다음에 해당하는 구간 영을 넣어주면 파이, 파이 넣어주면 이 파이. 그러면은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 그림을 그리겠어. 이게 되는 거야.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 그림을 그릴 텐데 이렇게 현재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 여기가 이 파이가 되겠죠. 그러면 이 에프엑스 그림을 그대로 그려주는데 마이너스를 취해주면 거꾸로 됩니다. 근데 그것을 다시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배를 해줘 라고 했기 때문에 이 그림의 모습은 한 크기를 반으로 줄여서 뭐 이런 식의 모습을 갖추겠구나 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럼 이 값은 얼마 나온다? 바로 일이겠구나, 마이너스 일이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근데 이와 같은 과정을 끊임없이 반복할 거야.
그러면 현재 또 한번 연결해주면 이렇게 삼 파이까지 그러면 또 이 그림을 전항에 있는 그림을 어떻게 해라? 뒤집어 주고요. 크기를 이분의 일로 줄여주세요. 그러면 아마도 크기가 이렇게 줄어들면서 아마도 그림이 이런 식의 모습을 띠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 다음에 또 하나 더 그려본다면 그림 모습은 이런 식으로. 그러면 다시 한번 그려지는 모습은 여기서 좀 더 작아지면서 이렇게 가는 모습을 반복해 나갈 거야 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했고요. 그 다음에 설명되는 것은 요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내가 원하는 건 파이에서 오 파이까지 t 곱하기 f prime dt의 값을 구해주세요. 설명했습니다. 자, 먼저 정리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두 번째, integral 파이에서 오 파이까지. 그 다음에 t 곱하기 f prime t의 값을 정리해줘 라고 설명이 돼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뭐야? 아, 이거 적분인데 부분 적분이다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걸 적분하면 t 곱하기 ft, 그 다음에 파이부터 해서 오 파이까지 마이너스 integral 파이에서 오 파이까지. 자, 요번에 얘를 미분하니까 일 되면서 여기는 에프티디티야 라고 설명하는 내용이 되는 겁니다. 참고로 요 값을 한번 정리해보면 오 파이 곱하기 파이, 아, 에프 오 파이가 될 것이고 여기는 파이 곱하기 에프 파이가 될 거야 라고 하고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값들은 에프파이, 에프이파이, 에프삼파이, 에프사파이 전부 다 어떻게 돼요? 엔파이 꼴은 전부 다 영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요 값은 결국 마이너스 파이에서 오 파이까지 에프티디티를 구해주세요 라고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만 여기서 이제 요 값을 구하는데 잘 보면 이 함수는 어떻게 돼요? 이 정적분의 값을 가지고 어떻게 돼? 실수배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배 해주면 됩니다. 여기서 다시 요 값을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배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사실은 요 하나의 값만 알면 나머지 값은 손쉽게 다 구할 수 있겠다라고 설명하는 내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까지 정리했으니까 살짝 끊어주고 우리는 별책 부록으로 영부터 파이까지의 현재 에프엑스 마이너스 코사인 이엑스 플러스 일을 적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함수에 대한 적분값이죠. 그러면 여기를 살짝 정리하면 마이너스 영부터 파이까지 코사인 이엑스 dx 플러스 얘는 영부터 파이까지면 상수함수가 돼요. 그러면 구간의 길이는 파이, 높이는 일이기 때문에 여기는 바로 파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값이 얼마냐라고 물어보는데 현재 우리가 알고 있지만 저 그래프는 영부터 파이까지 그래프가 거의 우리가 알고 있는 정규분포 같은 그래프란 말이야. 제일 중요한 건 이분의 파이 대칭이잖아 라고 한다면 여기가 이분의 파이가 되면서 값을 두 배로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코사인 이엑스다 라고 설명하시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걸 적분해 보자고요. 그럼 이건 얼마 됩니까? sin 이엑스. 그리고 앞에 미분의 역수가 필요하니까 이분의 일. 영부터 이분의 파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야 라고 설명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우리가 넣어봤더니만 어? 얼마 나왔어? 맨 처음에 이분의 파이 넣어주면 어? 사인 파이가 되네? 그럼 얼마 돼? 영. 영 넣어주면 얼마 돼? 영. 그러니까 이 값은 어차피 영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쵸? 자, 그렇다면 우리가 원하는 것은 딱 요 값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주는 건데, 아, 그럼 여기가 파이구나 라는 걸 확인했죠? 그러면 살짝 돌아와서 여기가 얼마야? 그러면 여기가 바로 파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얼마야? 그것의 실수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뺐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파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는 사분의 일 파이, 또 여기는 마이너스 팔분의 일 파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고, 그 다음은 십육분의 파이가 될 거예요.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에 파이부터 오 파이니까 여기서부터 나는 적분값을 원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파이, 그 다음에 사분의 일 파이, 마이너스 팔분의 파이, 팔분의 일 파이, 그 다음에 십육분의 파이다 라고 설명을 해주면 되겠다. 그러면 마이너스 묶어준 상태에서 파이로 묶어준다면 기본적으로 파이를 다 뽑아냈어요. 여기 십육분의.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십육분의 여기는 사, 그 다음에 여기는 십육분의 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십육분의 얼마다? 일이다 라고 설명하시면 돼요. 십육분의 팔, 이분의 일, 십육분의 사, 사분의 일, 십육분의 이는 팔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정리하시면 여기는 마이너스 파이 곱하기 십육분의 얼마 나온다? 현재 요거 해주면 마이너스 십 플러스 오니까 마이너스 오. 아, 그러면 여기는 십육분의 오 파이구나 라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얼마 나온다? 십육분의 오 파이다. 십육분의 오 파이다. 이렇게 값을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랬더니 문제에서 주는 것은 이때 이것을 p분의 q파이 살짝 좀 지우고요. 그러면 현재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 상태에서 요거를 p분의 q라고 할 텐데, 현재 p제곱 더하기 q제곱이 뭐야? 라고 묻는 질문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p제곱이면은 십육의 제곱이니까 십육, 십육이면 육, 육에 삼십육, 육, 일은 육, 십육. 그러면 여기는 이백오십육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q라는 것은 오니까 제곱하시면 이십오. 더해주시면 육 더하기 오는 일, 하나 올라가면 육, 육 더하기 이는 팔, 그럼 정답은 이백팔십일. 이렇게 깔끔하게 답을 소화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내용 아닙니다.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이 조건, 갖고 있는 그 조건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먼저 그리면서 상황 파악을 좀 하시고, 상대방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적분, 그 중에서도 부분 적분을 원했으니까 맨 처음에는 함수에 대한 표현으로 정리를 해주고 그 이후에 해당하는 적분값을 통해서 원하는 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은 매우 쉬운 문제예요. 그러니까 겁먹지 마시고 확실하게 자신감을 가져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